여러분들 저 이제 방콕 갑니다. 방콕 가서 뭐 이것저것 경험도 좀 해보고. What the fuck is that? 냉면 아씨. 냉면 먹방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 아이고. Damn! Damn! 바로 면까지 가겠습니다. 뭐 여기가 부산이긴 한데 제가 또 대구 사람이라 대구 스타일로 가겠습니다. 대구 스타일은 뭐냐? 젓가락을 쓰지 않습니다. 뭐 안녕.
안 보인다고 그게.
Red tabs downwards and manually blow into the red tubes.
손님 여러분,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신가요? 좌석 앞 안내서를 확인해 주세요.
For more seat pockets.
비상구 조장.
Pull the mask down and cover your nose and mouth.
에이.
배고파.
그러니까 밥 먹으러 가자. 어디지?
잠깐만, 근데 어디로 가는지를 봐야 돼.
어?
괜찮은 것 같다.
เหลืองสาทรวัดลาด ตั๋วราคา 21 บาท
보수를 한 거야 심지어 이번에.
어.
아따 덥다. 일단 지금 이쪽으로 보이는 게 학교 같아요. 그냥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희가 지금 가는 곳은 완전 old school 느낌의 헬스장을 가고 있습니다. 저도 태국이 지금 처음이라서 좀 약간 어지럽긴 해요. 네. 일단은 저희가 길을 일단 갑시다. 가면서 뭐 얘기도 좀 하고.
건너가야 되는데?
들어가요?
아, 이거 건너갈 수 있나?
잠깐 기다려.
와, 건너갈 수 있는 거야? 죽을 것 같아. 저희 지금 어디로 가나요?
저희는 지금 태국 어딘지 모를 아주 old school 옛날 스타일의 헬스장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날것. 제가 날것 좋아하잖아요. 자체. 네, 지금 저희는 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헬스장이 아닌 것 같던데.
뭐 돈을 받고 뭐 회원을 모집한 헬스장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저희가 구글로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오픈형 헬스장인데 그냥 뭐 굳이 가야 되나 싶나 그 정도긴 한데 저는 굳이 가겠습니다. 굳이 가서 경험을 한번 해보려고 가는 중입니다. 이름은 public 헬스장 맞나요?
Public gym.
Public gym이라고 합니다. 예.
그냥 약간 대한민국 산스장 같은 느낌?
예, 태국에 약간 뭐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갔을 때 한국인 제발 한 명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한국인 없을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일단은 그 헬스장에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좀 이따 가서 영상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저희가 아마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가는 데가 있나? 있어야 되는데. 1, 2, 3. 네.
Señorita. 자, 이제 페리를 타러 이동할 겁니다. 내 꿈은 해저방. 만 오케이. 페리를 제가 아주 멋지게 제가 탑승을 보여드릴게요. 아, 벨트. 정전 이것도 제가 볼 때 컨셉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갈 수 있겠어?
그럼
버틸 수 있겠어?
난 준비돼 있어.
젊은이들 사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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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침이 질러.
그만 이제 먹어. 어?
진짜 개쓰레기야 그거. 아, 나 못 쓰겠어 이거. 짐칸이나 이런 게 따로 없구나.
음.
팔꿈치 다 펴야지.
쭈꾸미. 매운 소스 냄새 나는데? 어저께 먹었던? 안 뜨거워?
그르렁그르렁 하고 있어.
<laughs> 다리를 손으로 잡았어. 엄청난데? 스케일이.
이게 뭐라고? 정말?